KKMD 팔백 화 전문가 인터뷰, 사우디에 케이에프 이십일을 수출하게 된다면 가능한 기술 이전 범위는? 어깃장 놓는 터키, 인도네시아 언론들. 이천십팔 년 시작된 유튜브 채널 케이케이엠디가 시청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횟수로는 칠 년, 방송 횟수로는 팔백 회라는 놀라운 결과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일천회 달성을 목표로 열심히 달려나가겠습니다. 칠백구십구 화 예멘 온라인 기사 번역을 통해 사우디아라비아가 글로벌 공중전투 프로그램 지캡에서 완전히 퇴출된 것으로 전해드렸습니다만, 디펜스 뉴스 등에 따르면 사우디의 퇴출이 완전히 확정된 것은 아니고 지캡 파트너인 일본과 이탈리아 등이 현재 사우디아라비아가 도달해 있는 기술적, 산업적 역량으로는 지캡 가입이 어렵기 때문에 기술적, 산업적 역량 강화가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가까운 시일 안에 지캡에 참여할 수 없다는 점은 명확해졌지만 일말의 여지는 남겨둔 셈이죠. 특히 이탈리아는 엔에이치 구십 헬기와 유로파이터 타이푼 조립 라인을 먼저 구축함으로써 지캡 전투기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데 필요한 산업적 노하우를 얻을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어 사우디에게 더 많은 투자를 하라며 압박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유럽산 헬기와 전투기를 추가로 구매해야 지캡 참여를 고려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지캡 참여에 필수적인 산업적 노하우를 얻을 수 있다는 표면적인 이유를 내세우고 있지만 말입니다. 터키 방위산업 소식지 털데프를 통해 사우디아라비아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도입에 흥미를 가지고 있다는 기사가 보도되자 인도네시아 언론 조나 자카르타도 이 소식을 다루기 시작했고, 불가리아 군사 전문지 불가리안 밀리터리에서도 해당 내용을 다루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들 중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사우디 수출에 대해 가장 부정적으로 다루고 있는 언론 매체는 바로 인도네시아 언론 조나 자카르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나 자카르타는 다음의 두 가지 이유로 케이에프 이십일 사우디 수출은 어려울 것이라 단정짓고 있는데요.
첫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아직 개발과 테스트 과정이 완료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에 불과해 오 세대 전투기 중국 제이십이나 터키 티에프 칸보다 경쟁력이 떨어진다. 둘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에프 사십사 엔진을 사용하고 있어 기술 이전에 심각한 제약이 있다는 사실이 인도네시아와의 계약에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럼 터키 방위산업 소식지 털데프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사우디 진출 가능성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털데프는 인도네시아 조나 자카르타와는 약간 다른 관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 공군은 미국에서 도입한 에프 십오 에스에이와 미국산 무장, 유럽에서 도입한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유럽산 무장을 운용하고 있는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역시 미국, 유럽의 장비 및 무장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큰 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긍정적인 측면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만 인도네시아 언론 조나 자카르타와 마찬가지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 지에프 사십사 엔진을 사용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미국으로부터 상당한 기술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사우디아라비아 진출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오늘 번역해볼 불가리아 군사 전문지 불가리안 밀리터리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비슷한 태도를 보이고 있고요. 지에프 사십사 엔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을 이전할 때 하나하나 미국의 승인을 받아야만 한다는 인도네시아 조나 자카르타, 터키 털데프, 불가리안 밀리터리의 설명이 아무래도 이해가 되지 않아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정통한 소식통에게 서면 인터뷰를 요청, 이에 대한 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불가리아 군사 전문지 불가리안 밀리터리가 보도한 내용을 번역해보고 인도네시아 조나 자카르타, 터키 털데프, 불가리안 밀리터리가 주장하고 있는 내용의 타당성 여부에 대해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가리안 밀리터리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제 생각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터키 방위산업 소식지 털데프는 최근 보도를 통해 한국 방산업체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사우디아라비아가 도입할 가능성이 높은 제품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를 간략하게 소개하는 행사를 가졌다고 주장했다. 터키 털데프의 보도에 따르면 사우디 왕립공군을 위한 플랫폼으로 묘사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이미지가 공개 행사에 포함되어 있었지만 나중에 소셜미디어에서 삭제되었다고 한다. 그러나 털데프는 삭제되었다고 주장한 이미지의 스크린샷을 제공하지 않아 논란의 여지를 남겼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오 세대 전투기를 조달하려는 노력을 포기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은 사우디 정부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는 주장에 신빙성을 더해준다. 이 왕정 국가는 기존에 운영하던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에프 십오 에스에이 이글을 넘어 전력 현대화를 위한 다양한 전투기 옵션을 모색해왔다. 대한민국이 잠재적 전투기 공급 국가로 부상하게 된 사건은 방산물품 조달처를 다각화하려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광범위한 전략적 노력과 맞물려 있다. 특히 최근 중국이 사우디아라비아에게 제이십 스텔스 전투기를 공급하겠다고 제안해 화제가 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전투기 시장에서 비서구권 업체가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다는 중대한 변화를 알리는 신호탄이 되고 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케이에프 이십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은 사우디아라비아가 터키의 칸 전투기를 평가하고 있다는 작년 시월 중순 언론 보도에 이어 나온 것이다. 일부 터키 소식통은 사우디 정부가 터키산 전투기 칸을 최대 백 대까지 조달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이러한 터키 언론의 기사는 여전히 추측성 기사에 불과하지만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이나 유럽 같은 전통적인 항공 강국들의 전투기 프로그램이 아닌 새로운 전투기 프로그램을 도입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아직 개발 및 테스트가 진행 중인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최종적으로 스텔스 능력을 지닌 오 세대 전투기가 되겠다는 야망을 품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아직 미국 에프 삼십오나 중국 제이십과 같은 오 세대 플랫폼들과 직접적으로 경쟁할 수는 없지만 첨단 항전 장비, 에이사 레이더, 모듈식 무장을 탑재하고 있는 덕분에 이미 명성을 떨치고 있는 기존의 서구 전투기들의 결코 뒤지지 않는 성능과 비용 효율성을 지닌 기종을 찾고 있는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대안이 될 것이다. 터키 언론이 주장하고 있는 대로 만약 한국 항공우주 산업이 실제로 사우디아라비아 공군에 제안할 케이에프 이십일 플랫폼을 설명하는 행사를 진행했다면 이는 대한민국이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그램의 개발 파트너인 인도네시아를 넘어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 시장 확대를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조달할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은 사우디아라비아 정부와 대한민국 정부 간의 기술 이전 여부 및 산업 파트너십과 관련하여 중요한 의문을 제기한다. 대한민국은 기술 이전과 관련하여 상당한 경험을 축적하고 있지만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계약과 관련된 과거 사례들은 대한민국이 중요 기술 공유에 매우 신중한 태도를 보일 것이라는 사실을 시사한다. 예를 들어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프로젝트의 공식 파트너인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 이십일 핵심 기술에 대한 접근을 허용하는 내용의 계약을 확보하는 데 실패했다.
만약 사우디아라비아가 진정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일정 범위의 기술 이전이나 현지 생산까지 요구할 가능성이 높다. 이는 국내 방위 산업을 발전시키고 무기 수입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하는 사우디아라비아의 비전 이공삼공 계획과 같은 맥락을 지니고 있다. 대한민국은 이미 장갑차와 방공 시스템을 포함한 방위산업 분야에서 사우디아라비아와 협력했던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사우디 현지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생산할 수 있는 역량을 제공할 의지가 있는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있다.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서방 기술, 특히 제너럴 일렉트릭 에프 사십사 엔진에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는 모든 기술 이전 계약에 미국의 승인이 필요하며 사우디아라비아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가장 진보된 시스템에 접근하는 데 제한이 가해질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다. 만약 사우디아라비아가 첨단 항전 장비, 에이사 레이더 및 스텔스 관련 기술에 대한 제한 없는 접근을 고집한다면 대한민국은 서방 파트너들과 협상을 해야 할 수밖에 없으며 국제 무기 거래 규정 아이티에이알로 대표되는 미국의 규제는 협상 과정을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 궁극적으로 사우디아라비아와 대한민국 간의 케이에프 이십일 판매 거래가 성사된다면 일정 수준의 산업적 보상이 수반될 가능성이 높지만 본격적인 기술 이전은 여전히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가장 민감한 기술에 대한 접근을 제한하면서도 국내 항공우주 산업을 발전시키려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광범위한 노력을 지원하기 위해 일부 조립 공정을 현지에서 시행하거나 특정 부품을 현지에서 공급하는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 좀 더 명확한 자료가 필요하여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정통한 업계 관계자와 서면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만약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사우디아라비아로 수출된다면 어느 정도까지 기술 이전이 가능할 것인지, 현지 방위산업체에 어떤 범위까지 일을 맡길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제 질문에 다음과 같이 답해 주었습니다. 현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제너럴 일렉트릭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아 국산 항공기 엔진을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케이에프 이십일 엔진은 미국 정부 별도의 승인을 필요로 하지 않고 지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미국 정부로부터 사우디 공군을 최종 사용자로 한 승인, 즉 End User Certificate만 받으면 됩니다. 미국은 사우디를 친미 국가로 유지하려고 노력 중이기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에 지이 한화 엔진을 장착해서 공급하는 것은 무난히 승인할 겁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에서 비롯된 원천 기술을 사용치 않았기 때문에 기술 이전 하나하나에 대해 미국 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외신의 설명은 잘못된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된 많은 수입 장비들과 관련해서는 해당 국가의 승인이 필요하므로 이 부분에서 기술 이전이 통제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수입 장비를 제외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정비, 개조, 유지보수, 현지 생산, 운영 소프트웨어까지는 미국의 간섭 없이 이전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아직 시험 단계에 있으며 작전 수행이 가능한 상태로 준비 완료된 수출 옵션이 얼마나 빨리 제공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첫 비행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이루어졌으며 현재 여섯 대의 시제기들이 비행 테스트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대한민국 공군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양산형 케이에프 이십일을 수령할 것으로 예상되며 초도 작전 능력 아이오씨 획득은 이천이십칠 년경으로 계획되어 있다. 완전한 스텔스 능력을 지닌 오 세대 전투기와는 달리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플랫폼으로 분류되며 초기 버전은 스텔스적 특성을 일부 갖추고 있지만 내부 무장창이 없다. 그러나 향후 업그레이드 작업을 통해 첨단 스텔스 기능을 포함한 진정한 의미의 오 세대 전투기에 근접한 존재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케이에프 이십일에 관심이 있다 하더라도 처음 인도되는 케이에프 이십일들은 미국 에프 삼십오나 중국 제이십 같은 경쟁 기체들보다 스텔스 성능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다른 옵션들에 비해 절충적인 성격이 강한 사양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의미한다. 대한민국, 사우디아라비아 간 케이에프 이십일 거래 실현 가능성과 관련하여 가장 중요한 질문 중 하나는 아직 모든 단계의 테스트를 완료하지 않은 전투기에 과연 사우디아라비아가 투자할 의향이 있는지에 대한 것이다. 사우디 왕립 공군처럼 작전 수요가 높은 공군들은 일반적으로 이미 실전 배치되어 검증이 끝난 플랫폼을 선호하기 때문이다. 만약 사우디아라비아 정부가 노후화되어가는 에프 십오 에스에이와 유로파이터 타이푼을 신속하게 교체하거나 보완하려 하는 경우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기적으로 최적의 선택이 아닐 수 있다. 그 외에 고려해봐야 할 또 다른 주요 사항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에프 삼십오보다 저렴한 대안으로 설계되었다고는 하지만 공식적인 수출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에 비해 터키는 티에프 칸을 서방 전투기들보다 저렴한 대안으로 홍보하고 있으며 중국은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제이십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다.
어쩌면 사우디아라비아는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언론 보도를 지렛대로 활용하여 미국 에프 삼십오 조달 협상이나 유럽 유로파이터 타이푼 추가 조달 협상에서 보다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대한민국 케이에프 이십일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전투기 현대화 노력에 대한 유력한 후보로 보이는 것은 사실이지만 사우디아라비아 정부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프로그램의 개발과 테스트 과정이 마무리될 때까지 기다렸다 확실한 약속을 할 것이라 기대하는 것이 현실적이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진정으로 비용 효율적이면서도 기술적으로 진보된 전투기를 찾고 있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장기적인 조달 옵션이 될 수 있지만 가까운 미래를 중심으로 단기적 관점에서 본다면 사우디 공군 내에서의 입지는 불투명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불가리아 군사 전문지 불가리안 밀리터리가 보도한 내용을 번역해 보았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미국 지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 이전 협정 시 하나하나 미국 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명제는 참이 아니라는 사실은 기사 번역 중간에 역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서면으로 인터뷰를 요청한 케이에프 이십일 소식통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원천 기술은 미국에 속해 있지 않으며 따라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정비, 개조, 유지보수, 현지 생산, 운영 소프트웨어까지는 미국의 간섭 없이 이전이 가능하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다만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탑재된 수입 장비들은 제작업체들이 속해 있는 국가의 승인을 얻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기술 이전이 제한될 수 있다는 점도 함께 언급했고요. 여기서 인도네시아 언론 조나 자카르타의 주장의 허점을 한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나 자카르타는 예나 지금이나 사 대 핵심 기술 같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주요 기술에 접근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의 개발 분담금도 축소한 것이라는 논리를 펴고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정통한 관계자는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라고 일축했습니다. 관계자는 인도네시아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분담금 이십 퍼센트의 의미는 개발 과정에 인도네시아 기술진들이 전반적으로 참여하고 시제기 한 대를 받아가는 데까지라고 설명했습니다. 겨우 개발 분담금 이십 퍼센트를 분담하면서 사 대 핵심 기술을 운운하는 것 자체가 넌센스라는 것입니다. 해당 관계자는 혹시 개발비 전액을 부담했다면 사 대 핵심 기술 접근도 가능했을 것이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따라서 인도네시아 언론 조나 자카르타나 터키 언론 털데프, 불가리안 밀리터리가 지적하고 있는 미국 정부에 의한 기술 이전 방해나 사우디아라비아 현지 생산 불가는 근거 없는 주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
조나 자카르타나 털뎁, 불가리안 밀리터리는 터키 티에프 칸을 오 세대 전투기라고 소개하고 있지만 미국의 군사 전문지 브레이킹 디펜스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같은 사 점 칠오 세대 전투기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게 타당한 분석입니다. 더구나 터키 티에프 칸의 경우 시제기는 여전히 한 대에 불과하며 테스트 비행도 이 회에 불과하다는 외신 보도들이 나와 있습니다. 단자형, 복자형 포함 시제기 여섯 대로 무려 천 회에 달하는 테스트 비행 sortie를 달성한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 일정과는 비교가 어려울 정도로 차이가 벌어져 있는 것이죠. 또한 터키 티에프 칸 시제기에 탑재되어 있는 엔진도 미국 지이의 에프 백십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미국 지이 에프 사일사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기술 이전이 어렵다는 논리대로라면 동일한 미국 엔진을 쓰고 있는 터키 티에프 칸도 마음대로 기술 이전을 하지 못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오늘 살펴본 세 종류의 매체들이 모두 케이에프 이십일의 지이 에프 사일사 엔진은 문제 삼으면서 터키 티에프 칸의 지이 에프 백십 엔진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키고 있다는 사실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가격에 대해서도 터키 티에프 칸이 더 저렴할 것처럼 설명되고 있지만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한국 공군에 도입되는 프로그램 가격이 천이백억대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오월 디펜스 뉴스 보도에 따르면 당시 터키 티에프 칸의 유닛 코스트 비용이 이미 일억 달러, 당시 환율로 천삼백억을 넘어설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터키 티에프 칸의 가격은 더 오르면 올랐지 내려갈 요소는 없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기타 비용까지 포함되는 프로그램 비용이 되면 가격은 더욱 상승할 개연성이 높습니다. 현재 외신을 통해 파악할 수 있는 내용으로 봤을 때 터키는 사 대 핵심 기술, 즉 에이사 레이더, 이오티지피, 아이알에스티, 이더블유 스위트에 대한 기술 성숙도도 대한민국보다 한참 낮은 것으로 파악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정부 역시 이런 사실을 모를 리 없습니다. 인도네시아 조나 자카르타와 불가리안 밀리터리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대해 아직 개발과 테스트가 완료되지 않은 미검증 전투기라는 이유로 사우디가 탐탁치 않게 생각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초도 비행에 성공한 이후 시제기는 여전히 한 대로 일 년이 지나도록 테스트 비행이 이 회에 불과한 터키 티에프 칸은 아예 언급할 가치조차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케이케이엠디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케이케이엠디.